안녕하십니까. 박상규의 직설 4월 10일 목요일 방송 시작합니다. 오늘 발표된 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선 규칙과 최근 여러 여론조사들의 흐름상 김문수 대세론이 형성된 것으로 보입니다. 김문수 전 장관은 2위, 4위 후보군의 압도적인 우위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16일까지 경선 후보 등록을 받은 뒤에 여론조사 100%로 1차 경선에서 4명의 후보를 선출하게 되는데요. 1위 김문수는 확정적이고 한동훈 전 대표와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2위 자리를 놓고 겨루며 오세훈 서울시장이 그 뒤를 쫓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근거는 먼저 여론조사기관 미디어 리서치가 8일부터 9일까지 이틀간 전국의 18세 이상 성인 남녀 1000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ARS 여론조사 결과인데요. 국민의힘 지지층에게만 물어봤다는 점에서 국힘 지지층과 무당층만 대상으로 실시하는 국힘의 경선 여론조사와 매우 비슷합니다. 이 여론조사에서 김문수 전 장관은 46.3%로 그야말로 압도적인 1위였고, 한동훈 전 대표가 12.4%로 2위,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11.3%로 3위, 오세훈 서울시장이 9.3%로 4위였습니다. 나머지 후보들은 크게 격차가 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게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여론조사의 표본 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였고 응답률은 ARS 조사치고는 꽤 높은 5.2%였습니다. 김문수 전 장관은 2위부터 4위 후보들에게 작게는 33.9%포인트, 많게는 37%포인트까지 앞섰습니다. 굳이 오차 범위를 따지고 말 것도 없는 그야말로 통계적으로 워낙 이 큰 격차이기 때문에 반전이 일어나기는 어렵다는 게 여론조사 전문가들의 공통된 분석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김문수 대세론이 형성돼 간다, 이런 뜻입니다. 이 조사 결과는요, 3월 11일부터 12일 사이에 미디어 리서치 같은 여론조사 기관이 실시했던 그 조사와 큰 차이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때는 44.8%였던 김문수 전 장관의 지지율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이후 4, 5일이 지난 시점에서 오히려 1.5%포인트가 올랐습니다.
또 김문수 전 장관의 지지율은 이 탄핵 인용 이후에 조금이나마 더 오른 반면에 1.5%포인트 올랐어요. 민주당 이재명의 지지율은 소폭이지만 떨어졌다는 점도 관전 포인트입니다. 물론 민주당 지지자들 사이의 여론조사는 90% 가까운 압도적인 이재명 그야말로 굳히기이기 때문에 경선 같은 건 하나마나 나머지 후보들은 맥박이 잡힐지 말지 하는 정도입니다. 그런 경선은 해봐야 소용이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국민의힘은 1차 경선에서 선출된 후보 4명이 2차 경선을 치러서 1, 2위 2명이 2차 경선을 치른다고 발표했습니다. 일종의 결승전을 하겠다는 것이죠. 2차 경선 룰은 제가 예측했던 것처럼 당심 50%와 민심 50%의 여론조사로 승부를 가립니다. 역시 국민의힘 지지층과 무당층에게만 여론조사를 하는 이른바 역선택 방지 조항이 이 결승전에도 적용됩니다. 1차, 2차 경선에 다 역선택 방지 조항이 들어갑니다. 이걸 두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후보들이 있는데, 저는요, 미국도 그렇고 어떤 정당의 여론조사라는 것은 그 정당에 관여된 분들이 하는 게 맞고, 그리고 특정 정당의 역선택이라는 게 반드시 있는데 그게 우리나라는 유독 심해요. 그리고 이 탄핵 심판 이후에 그런 경향은 더욱 강해졌기 때문에 이 조항이 들어가는 걸 시비 삼아서 문제 삼아서 경선을 하지 않겠다, 이런 것은 오히려 본인에게만 손해가 될 것이고 지지층 결집에도 도움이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100% 완전 경선을 하면 좋겠죠. 그러나 그렇게 할 경우에는 국힘의 정작 그 당원들의 여론이 거기에 묻혀서 왜곡될 우려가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만약 1차 경선에서 과반수, 즉 50%를 넘는 지지를 받는 후보가 나오게 되면 2차 경선, 즉 결승전 없이 후보자를 확정한다고 국민의힘 경선관리위원회가 발표했습니다. 이 결승전이 없어진다는 뜻이어서 제가 여러 상황을 고려하면 이건 좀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만약 그런 상황이 온다면, 또 그럴 상황이 온다는 게 예측이 좀 되고 있어요. 그래서 김문수 전 장관이 1차 경선에서 그냥 본선 후보로 확정될 가능성이 있다. 꽤 크다. 저는 그렇게도 보고 있습니다.
다만 그런 싱거운 승부는 이 대선 본선 경쟁력에는 결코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봅니다. 따라서 4강으로 추려진 후보들 간의 격차가 그렇게 많이 안 났으면 좋겠다. 제가 가두리식 경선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어슷비슷해야 이게 불이 붙고 그리고 주목도도 높아집니다. 중도 무당층이 이재명 민주당 경선은 보나 마나잖아요. 그렇지만 국민의힘 경선에서는 뭔가 기대를 걸어볼 만한 요소들이 좀 나와야 됩니다. 흥행 포인트가 있고, 그러려면 이게 대세로는 맞는데 한쪽으로 쏠리면 이건 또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격차가 좀 줄면서 혼전 양상이 좀 나타나는 것도 좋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국민들, 국민의힘뿐만 아니라 그런 분들의 관심도 또 어떤 기대가 증폭되는 계기가 되는 그런 경선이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갖습니다. 경선 룰이 확정된 뒤에 나온 주요 후보들의 반응을 살펴드리겠습니다. 김문수 전 장관은 선수가 룰에 대해 이런저런 말을 하는 건 온당치 않다고 했습니다. 한동훈 전 대표와 홍준표 전 시장은 아직 별다른 말을 없이 경선 규칙을 수용한다는 원칙이 관계자들로부터 흘러나옵니다. 다만 오세훈 서울시장이 기자들을 만나서 수용은 해야겠지만 더 논의하고 보완해 나가야 한다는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본인에게는 좀 불리한 경선이라고 보고 있는 것이겠죠. 하지만 오 시장도 대세에 승복을 해야 할 겁니다. 유승민 전 의원은 겉으로는 수용 의사를 밝히고 있지만 이런 룰에서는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따라서 사퇴 여부를 본인도 고민하고 있다고 알려집니다. 국민의힘 경선이 성공하려면 저는 다음 몇 가지 사항을 후보들이 꼭 지키고 적극 실천해야 한다고 봅니다. 먼저 네거티브 운동, 즉 헐뜯기나 비방은 절대 하지 말아야 합니다. 불리하다고 느끼는 후보가 네거티브의 유혹에 먼저 빠지는 만큼 먼저 네거티브를 하는 후보에게 유권자들이 옐로카드 꺼내고 그 다음에 바로 계속하면 레드카드 꺼내서 퇴장시켜야 한다고, 물론 표로 여론으로 그래야 한다고 봅니다. 다음은 서로 칭찬하고 존중하는 유세 또 토론 문화를 만들어야 합니다. 최근 홍준표 전 시장이 문수형은 탈레반 같다고 견제구를 날렸는데 김문수 전 장관은 홍 시장님의 고견을 경청하겠다고 했습니다.
바로 이런 식이어야 합니다. 배신자니 등에 칼을 꽂았니, 탄핵에 찬성했니 반대했니 하고 서로 싸워봐야 좋아할 사람은 이재명과 개딸 민주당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재명이 파놓은 함정에 결코 빠지지 말아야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이재명은 안 된다, 이재명만은 막아야 한다고 외치는 건 좋습니다. 하지만 거기에만 매몰돼서 정작 후보 본인이 미래 대한민국을 위해서 어떤 비전과 어떤 정책 공약을 갖고 대선에 나섰는지를 망각해서는 결코 안 된다는 뜻입니다. 지난 총선에서 돌이켜보면 이재명과 조국을 심판하자는 소위 이조 심판론, 반 이재명만을 구호로 내세우며 싸운 결과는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끝으로 이미 대통령 놀이에 빠진 이재명의 모습 전해드립니다. 이재명은 부인 김혜경의 대선 비서실장에 민주당 비례대표 의원 정을호를, 이재명 중앙대 후배라고 합니다. 그리고 김혜경 수행실장에 역시 비례대표 금배지인 여성 백승아를 임명했습니다. 참 역대 어느 대선 후보도 자신의 배우자에게 이렇게 국회의원 2명을 수발들라고 따라붙인 사례는 없었습니다. 만약 이재명이 집권하면 어떤 세상이 펼쳐질지를 짐작하게 하는 그런 일면입니다. 우리 보수우파가 정신 똑바로 차리고 똘똘 뭉쳐야 이런 이재명 세상을 막아낼 수 있습니다. 대선은 이제 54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지금까지 박상규의 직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